내 위치 안다? 얘네 나한테 수류탄 던졌어. 그리고 어떻게 알지? 나 보이나?
그럴 가능성이 커.
현행님이지? 멈블.
응. 여기 나무 하나? Let's go.
Let's go. 구름다리.
아싸 아싸 아싸. 따.
벡터 같은데? 와, 방금 peeking 봤어?
어? 어? 아니 씨, 뭐야 쟤?
<laughs> 방금 무빙 뭐임? 나 깜짝 놀랐다. 원래 잘하네?
앞에 포커스.
구름다리 올 수 있는 거 조심.
나 아스날 잠깐 수비하고 있을게.
수비한다면서 다 까실 거죠? 내가 먹을 거야.
<laughs> 아니에요. 아, 레드 하나 열었어요. 레드 하나.
난 바이올렛 열어야지.
랩이 발길을 자꾸 건드려 지금.
아, 옛날 밝기가 딱 적당한데 왜 이거 또 낮추는 거야?
레드는 더 어두워졌네.
야, 있다.
어?
온다.
온다.
온다, 온다.
폭 계속 간다 얘.
어?
나 레드야. 입구 막았어 그냥.
나가봐야 되나?
창문 드랍 해야 되지 않을까? 정문 나가면 죽을 것 같은데?
그래도 되고. 어? 없어. 후레쉬 우리지?
뺐네. 어. 계단
어디 갈까?
이거 행어로 밀어서 서버를 먹죠? 응.
오케이.
이거 우리가 연 거야 앞에?
아니. 어, 사운드 난다.
일로 왔네.
약간 걔다. 나 다 반대편 갈게.
어 뭐야? 나 죽었어. 아!
What?
아. 어.
어디 있었어?
사각이야 사각. 계단 계단 계단. 잘하네.
이게 헤드네.
알았어?
나이스.
먹고 빼야겠다 그러면.
아!
기다려봐요.
야, 내 거 돌려주지 마. 나 무장 새롭게 하고 갈 거야.
타르코프의 꿀팁?
뭐죠?
우리 팀께 제일 맛있다.
무슨 소리예요? 그게 왜 꿀팁이에요?
아, 너무 너무 맛있어요. 실행해.
아, 진짜 어이없네.
역시 우리 팀 거라니까 최고예요.
선생님, 제가 발이 안 아파하는데 선생님 하는 거 들으니까 발이 쑤셔요. 머리가 뜨거워지고 발이 쑤셔요.
<laughs> 약간
이거 어떡하죠?
좀 혈액순환이 좀 잘 되셔서 아이 이거 좀 괜찮아지겠네.
아니, 어이가 없네.
와, 하이드라 쇼크를 쓰네 애들이. <clears throat>
쟤 하이드라 쇼크 쓴다고?
그것도 있고 AP탄도 있고. 애들 그냥 섞어 쓰는데?
어, 레전드.
4칸 더 안 남나? 잠깐만. 안 되겠다. 그냥 나가자.
주방으로 푸셔.
구름다리 없는 것 같다.
야야. 나 스텝 없어.
레드 닫혀있고 보이는 건 없음?
주방. 앞에 나야. 어! 어우, 야, 뭐야? 와, 씨발.
뭐야 방금?
나 머리랑 헤드 같이 맞았네.
얘 푸시한다. 어디로 푸시한 거지? 어, 발소리 난다.
야, 이상한데? 이 새끼?
아, 그거 빼는 게 나을 듯? 어디 있어? 화장실 들어왔어?
어.
오케이. 나 안 보고 있다, 통로.
이거 반속 너무 빠르다, 이거.
두 명 같은데? 사운드 둘이다. 주방 카운터인가? 사운드 카운터 같기도 하고. 1층인가?
나 앞에까지 왔어. 조심.
오케이.
각도 무조건 2층이지.
일단 둘이야? 둘은 확실해?
응.
계단 같은데? 그 레드에 있는 그 계단 그거일 것 같기도 하고. 아니다, 이거 주방 같다.
야, 너부터 잡으려고 하는 걸 수도 있다.
어, 나 그쪽 푸시하면 내가 받아칠라 그러거든? 애들 방심할 때? 나 지금 일부러 모습 안 비치는 중.
보이실 수도 있어.
어, 애들 신중하다. 내 위치 안다? 얘네 나한테 수류탄 던졌어. 이거 어떻게 알지?
단속이 너무 빨랐어 방금.
나 보이나?
그럴 가능성이 커.
현행님이지? 멈불.
응. 여기 나무 하나?
하나 잡았어?
응.
애들 둘 있다. 애 둘이야?
응.
복도에 둘 있다. 나한테 쏘는 중?
응. 응. 내밀지 마. 화단에 하나 있는 것 같은데?
그냥 복도에 둘 그냥 대놓고 서 있었어. 아유, 구름다리 내가 내주면 안 될 것 같은데? 주방.
아, 내줘도 돼, 내줘도 돼. 나 앞에 그거 깔아놨어.
아, 그래? 나 구름다리 쪽 저기 뭐야 주방으로 지금 돌까 생각 중.
응, 천천히 해.
오케이, 나 천천히 해볼게.
하나 잡았어.
나이스. 점프 우리 아니지?
나야, 나.
오케이.
이 콜록콜록 기절이다.
점프 우리?
응.
나 주방. 폭탄 우리?
아, 하나 튕겼다, 얘.
나왔어?
응, 잡았어.
나왔어?
다 잡았어.
나 주방이야? 카운터?
응. 한 달?
뛰는 거다.
응. 이거 나야?
뭐야? 하나 튕겼구나.
얘 튕겼어. 얘가 핵이야. 100% 핵이야. 헬스에 없어.
헤드샷이 없다고?
야투 끼고 있어.
<laughs> 아씨, 왜 야투 끼고 있냐 지금. 왜 이래? 뭐야? 어? 실시간 밴? <laughs> 설마.
아닌가? 아니 이게 샷이 ESP 샷 같이 들어왔어.
아! 얘 킬라뚝인데?
뭐야?
<laughs> 아 잠깐만요.
아 잠깐만. <laughs> 나 볼래 구매할래.
아, 얘 이 친구 딱 이렇게 돼 있었거든? 딱 이런 식이었어.
아, 야 권총부터 10%에 총 정성도 없네 이 새끼 이거. 꼬라지 이거 뭐야 이거. 아니 저 총이 너무 정성이 없어.
아 잠깐만, 이 총알이 왜 이래? 아니 PS탄인데요? <laughs>
게임을 할 줄 모르니.
ESP만 끼고 왔나 보다. 에이맥 같지는 않았거든?
MS 2000 4개 갖고 있는데 얘는? 이게 뭐지? MS 2000 4개는 커스텀이잖아.
MS2000?
커스텀에서 레벨 5는 그게 없는데?
MS2000을 왜 챙겼지?
나 갈게. 레드 가자.
들어가!
실수했습니다. 둘 다 죽었다.
야 없었는데.
너 레드 바이올렛 빨리 골라.
나 이번에 레드.
난 이번엔 바이올렛.
오, M80A1, M61. 오고 사바파 사바파2
오, 오, 어이, 뭐지?
해골 베리타스. 아니 좋은데요 이번 판? 맛있는데요? 보급탄은 다 나왔네? 확실히 레드가 보급탄이 잘 나와.
이 정도면 나쁘지 않지. 근데 실시간 연장했을 수도 있어요.
어. 아, 네.
아까
나도 근데 그거 딱 생각나긴 하더라. 밴당했나? 약간 이 생각 하긴 했었음.
왜냐면 ESP를 너무 대놓고 쓰는 느낌이어가지고 내가 아까 맞았을 때 이렇게 위화감 느끼는 샷이 존나 들어가지고.
인정.
블랙 가다운. 과연 A1.
블랙 요즘 맛 없지 않아? 별거 안 나오더라 거기.
아 블랙 진짜 맛없어.
나 멜도닌이랑 AH 나오면 나 줘.
응? 아 3개야 진짜.
<laughs> 진짜로? <laughs> 아니 그건 좀 어려워.
나 그린 가고 싶은데 도와줘.
어디?
그린.
중앙은 포기하자. 아 욕심 부리고 싶지가 않아.
예.
이미 꽉 샀어 가방.
그치 뭐?
들어가는 거 나야?
응?
봤네. 어 술탄 던진다.
쳐가지고.
그들을 화나게 해선 안 돼. 멜도닌.
멜도닌 떴어? 나이스.
야, 이거 가져가.
멜도닌. 뭐요? 오, 나이스. 그러면은 자, 이거 가져가.
뭐. 하! 아니, 해마야.
아, 이거는 인정이죠.
너 경험 안다? 아, 랩이 진짜 맛있다. 핵쟁이만 없으면 최고다.
달다. 오랜만에.
너무 맛있게 먹었어.
어디로 갈까?
선생님, 뒤로 지하로 해서 구름다리 계단 먹어주세요.
오케이, 나 그러면은 보일러실 갈게.
네, 신기지 하나 있고. 저 후문 열고 아사인 있는 예 볼게요. 아사인 있어.
안에 있다고?
아, 레드 들어왔어 지금.
오케이.
아, 까비. 조금만 1초만 빨랐어도 잡았다 이거. 레드 나오는 거 째는 중.
구름다리 없어?
그거 확인 안 돼. 나 후문에서 보고 있어.
술탄 던질게.
응.
구름다리 나 술탄 나야. 계단 나다.
잡았어!
나이스.
아스날 컷! 나 붙을게.
구름다리 나야? 복도 나야?
응. 나 아스날 1층.
오케이, 나 구름다리 푸시 중.
나 아스날 계단.
구름다리 나.
응.
구름다리 클.
생거리. 클. 안에 더 있을 수도 있다. 조심. 바이올라 열려있다. 잠깐만. 나 폭 갈게.
확인.
어, 뒤에! 아, 거기 있어. 잡았는데.
아하이.
이런, 씨발!
못 잡았, 응? 뭐, 둘이네.
너 죽었어?
아니. 아, 이거 내가 좀 더 빨리 들어가줬어야 되는데 너무 늦게 들어갔다.
야, 아니, 매치탄에 죽었어? 어, 뭐야?
<laughs> 진짜요?
다리 메타에 죽었다고?
쉽지 않네. 정리 빨리 하고 가야겠다. 아니, 요즘 타길라톡 들고 다니는 애들 엄청 많이 있네.
핵이 많아서.
그러니까 그런 거 같아. 아, 이거 좀 아깝긴 하네. 역시 일선은 위험해.
이거 나가도 애매하지 않나? <laughs> 이거 어떡하지?
털고 와. 나 이렇게 한판 하고 있을 테니까.
어.
우리 10분밖에 안 남았어.
그니까 그래가지고 호런드를 좀 챙길까요? 고민되네. 아니다, 오스프리를 챙기면 되겠구나. 왜 택다밖에 안 쓰냐고요? 그게 합리적이라? 빠바바바바바바바. 아니, 나 이거 요즘 헷갈려. 이거 요즘 사운드 울리잖아.
너 그거 몰랐어? 그 특정 헤드셋만 그래.
무슨 헤드셋 만데?
너 지금 무슨 헤드셋 써? 컴텍 5?
엑셀. 엑셀.
엑셀도 그러는구나. 몇 개 있어?
헤드셋 맨날 바뀌니까 씨, 뭘 써야 될지 모르겠어.